안녕하세요. 어, EBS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특강 어, 국어영역 문학 현대시 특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김현승의 눈물에 대한 해석을 할 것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어때 춘서를 했었는데 어, 뒤에는 잘 해석을 해보셨나요? 이번에는 약간 더 개괄적으로 어, 눈물 전체를 어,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시를 해석하는데 중요한 것은 외재적 해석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외재적이란 말을 잘 알겠지만은 어, 먼저 시대 배경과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작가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시라는 것은 어, 어떤 독자에게 아무런 정보 없이 어떻게 던져지는 하나의 작품으로 이해를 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일반적인 글을 읽듯이 어, 글을 읽는 게 어, 시 해석의 가장 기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먼저 이제 제목을 보면 눈물입니다. 여러분, 눈물이라는 것은 참 특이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시간적으로 봤을 때 눈물이 흐르는 기점이에요. 그러면 앞에 상황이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눈물을 흘리는 이제 상황이 있는 것이죠. 이것을 이야기해서 이전의 세계와 눈물 흐르는 이후의 세계는 뭔가 전혀 달라지죠. 첫 번째 뭐냐면은 어, 인식도 달라지고 정서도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눈물은 어, 어떤 정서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기쁨의 눈물일 수도 있지만 또 슬픔의 눈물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어, 이 시점, 다시 말하면 눈물을 흘리게 되는 이 시점에 대한 이야기가, 이해가 굉장히 중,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전의 세계는 어떤 인식이 있었고 이, 이후의 세계는 어떻게 인식이 변하는가를 어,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요게 여기까지를 보면 어, 일 년입니다. 더러는 옥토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고죠. 어, 물론 여기에 생략됐, 생략됐지만 어, 하였습니다 하는 어떤 기원이 담겨져 있겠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내가 작은 생명은 어디 떨어지냐면 옥토에 떨어지는 거예요. 척박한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시죠. 그래서 옥토에 떨어져서 뭔가 성장하고 보다 나은 어떤 어, 생명으로서 어, 성장하는 어떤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 정신적 자세 자체가 늘 그런 게 아니고 더러는 이렇게 하는 거죠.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가끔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두 번째는 이야기가 바뀝니다.
어, 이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이뿐이라는 것은 뿐이란 말 자체가 이것밖에 어, 이것만 있고 다른 것은 없다 이런 뜻을 이제 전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흠도 없고 티도 없고 금가지 않은 것은 이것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어, 나의 모든 것 중에서 어, 흠, 티, 금이 없는 나의 전부는 눈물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뿐이라는 자체가 눈물을 어, 지시하게 되는 것이죠. 어, 요게 가장 이제 기본적인 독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뭐냐면은 어, 문답식으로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또 다시 어, 세 번째 이야기가 되죠. 여기서 이제 이래, 첫 번째 이야기라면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이야기고 여기가 이제 세 번째 이야기가 됩니다. 어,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하올제 했을 때 더욱은 뭐냐면 이것과 이것과 상대적인 개념이죠. 더욱 값진 것 할 때 어, 이것과 상대적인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드리라 하올제 이런 말은 일상적인 언어가 아니죠. 예, 절대자라든가 아주 특별한 어떤 그런 사람의 어, 사용되는 말이지 일상적인 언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더욱 값진 것이라 드리라 하올제, 쟤는 뭐 뜻이 때에 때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가장 나중 지닌 것. 자, 이야기 여기 하나 끝나죠. 그러면 가장 끝에 지닌 것, 마지막에 남은 것, 다시 말해서 가장 가치로운 것 이런 뜻이죠. 그것도 오직 이뿐. 사실은 이제 이뿐이라는 것은 눈물을 나타내면서 동시에 뭐냐면 얘하고 동치가 되죠. 얘하고 동치가 됩니다. 이렇게 동치가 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이제 마지막이죠. 네 번째. 이건 연결시켜서 해석을 하면 할 수도 있지만 분리시켜서 해석할 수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분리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들음을 보시고, 자, 여기서 이제 아름다운은 어, 나무일 수도 있고 어, 꽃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문맥적으로 봤을 때는 어, 나무보다는 꽃이 더 타당하겠죠. 그래서 나무, 아름다운 나무의 꽃 이렇게 읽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름다운 꽃이 어, 시들음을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열매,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어, 우린 꽃은 굉장히 아름다운 세계죠. 아름다운 세계가 어, 시든다는 것은 아름다움을 상실한, 가치를 상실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늘 뭐냐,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가치로운 존재가 상실할 때 절대자, 그러니까 당신이죠. 여기선 어떤 당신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죠. 왜 이걸 절대자라고 하죠?
여러분 간단합니다. 나무의 변화, 꽃의 변화, 열매를 맺게 하는 게 누군가요? 이 절대자죠. 그래서 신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꽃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 부정적으로 될 때, 시드는 것을 보실 때 어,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예상하지 못하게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을 어, 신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다섯 번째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자연현상과 그 다음에 나에게 일어나는 이런, 다시 말하면 어, 비교되고 어, 대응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말이죠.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이게 누가 하는 겁니까? 절대자가 하는 겁니다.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이제 어, 여러분 웃음이라는 것은 하나의 기쁨이고 즐거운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죠. 근데 그 다음에 어, 눈물을 지어주시는데 이 눈물 속에는 보이지 않는 어떤 인간이 내가 예상하지 못한 당신의 깊은 뜻이 숨어져 있겠죠. 그래서 도무지 이 깊은 뜻이 어떤 것인가는 이 앞에 사, 사연에서 하는 이야기를 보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제가 사연이라고 하는 것은 네 번째 이런 뜻입니다. 예, 네 번째 이런 뜻입니다. 네 번째에서 이야기한 어, 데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열매는 열, 열매를 통해서 나의 눈물이 단순한 그런 눈물이 아닌 어떤 어, 가치로운 존재, 어, 그런 것이 어, 될 것이라는 것을 어, 예상케 하는 것입니다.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